사람이 아, 아 아니 비트가 미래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, 즐거운 월요일 아침입니다. 지금 삼월 십팔일 오전 한 열 시 정도 넘어가고 있는데 모두 출근 잘 하셨나요? 아, 월요일 아침부터 많이 피곤들 하시죠? 아, 오늘 비트코인 한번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구천팔백오십만 원 정도 어, 왔다 갔다 하고 있고, 지금 많이 또 빠졌다가 다시 살짝 또 반등을 했어요. 여기 지금 보시면 구천 거의 사백, 오, 구천사백 대까지 내려왔었다가 또 하룻밤 사이에 반등해가지고 다시 또, 어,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음, 지금 비트코인은 지금 제가 한 팔백사십만 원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에서 삼천사백 정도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, 어제까지만 해도, 어, 비트코인이 한 삼천삼백사십만 원 정도였는데 한 오십만 원 정도 올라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엠이엑스씨 거래소, 에, 여기는 지금, 어, 한 천만 오십, 천오십만 원, 천오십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. 어제가 구백육십만 원 정도였는데, 음, 조금 올랐죠. 조금 올랐고, 그 다음에 마지막 바이낸스, 바이낸스는 이렇게 제가 비트 포지션 두 개 가지고 있고요. 아, 다 선물 열 배수입니다. 열 배수짜리. 그리고 요거는 지금 한 육천백 불 정도 요렇게 있네요. 총 요게 이제 하나로 하면 한 팔백만 원 정도, 팔백만 원 정도이고, 어제는 한 육백만 원 정도였는데, 어, 요게 이제 아무래도 레버리지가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요게 이제 하룻밤 사이에 한 이백만 원, 어, 조금 더 올랐습니다. 그래서 총 전체 금액이 한 사천구백만 원 정도인데 오늘은 한 오천이백만 원 정도 요렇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, 어, 살짝 또 조정을 받았었기 때문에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을 거예요. 제가 이제 현금을 좀 당겨오고 있다고, 비트를 구매하기 위해서. 그래서 지금 또 일억 미만이라서 제가 지금, 어, 비트를 조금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입출금 보시면 제가 원화 지금 천만 원 들어와 있죠. 음, 천만 원 좀 땡겨와가지고 요거를 항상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매를 할 때는 분할 매수로 하는 거를 추천드리지만, 어, 그래도 비트코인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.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어지간한 멘탈로는 이 등락을 견디시기가 힘들 거라서 저는 비트코인 구매하는 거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. 음, 근데 저는 또 사고 있죠. 자, 우선, 어, 오백만 원, 오백만 원어치만 비트코인 분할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, 체결 바로 됐네요. 자, 거래네요. 어, 다 체결이 됐습니다. 그러면 지금 제가 총 매수한 금액이 이제 삼천만 원 정도이고, 어, 수익률이 이십칠 퍼센트로 조금 떨어진 거를 볼 수 있죠. 그리고 아, 정말 아쉬운 부분이 이렇게 계속 분할 매수를 하다 보면 이렇게 평단이 계속 올라가는 게 사실 조금 저는 아쉽긴 해요. 그래서, 그래서 항상, 어, 현금을 가지고 있으라고 하는 게, 이렇게 쭉쭉 올라가다가도 분명히 조정받을 시기가 오거든요. 그러면 이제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, 아, 더 내려와서 사면 그 평단가가 많이 안 올라가기 때문에, 어, 더 내려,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더, 더 내려오기를 좀 바라는 그런 심리가 있어요. 근데 현금이 없으면 내려오면 상당히 쫄려요. 이게 왜냐면 더 살 현금이 없기 때문에 그냥 수익률이 계속 떨어지는 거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항상, 어, 보유 현금을 가지고 있는 거를, 어, 추천을 드립니다.
자, 이렇게 오늘 비트 한 오백만 원 정도 이제 추가 매수를 했고요. 또 조금 기다려보고 이제 좀 더 떨어지던지 뭐 아니면 좀 더 오르더라도 내일 정도에 한 오백만 원 정도 더 추가 매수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오늘은 이제 어떤 얘기를 해볼 거냐면 제가 이제 비트코인만 투자를 하는 또 이유가 있어요. 뭐 알트코인도 사실 나중에 진짜 찐 상승기가 오면 뭐 아주 소액으로는 조금 사볼 의향이 있긴 한데, 그래도 저는 이번 반감기에는 어 거의 비트만 가지고 한번 수익을 내볼 생각이라서 음 상대적으로 알트코인보다 비트코인이 이제 어쨌든 어 코인에서 거의 대장이기도 하고 제일 좀 안정성도 있고, 이번에 이제 현물 이티에프 미국에서 승인이 됐고, 또 다른 국가들 유럽 및 뭐 중국 이렇게 포함해가지고 다른 국가들에서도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확률이 앞으로도 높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많이 이 비트코인이 음지에서 양지로 많이 올라오면서 가격이 점점 안정화 단계에 들어갈 거라고 이제 예상을 하기 때문에 비트 위주로 투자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. 비트만 이제 투자하는 이유가 이제 사실 가장 첫 번째로는 저는 어 어렸을 때부터 좀 그런 걸 좋아했어요. 뭐냐면 그 모든 거는 그 근본이 있어요. 근본. 어 가장 이제 기초, 기본이 되는 이제 그런 최초의 뭔가 그런 것들 있잖아요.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이 비트코인이라는 가상화폐, 어 이런 암호화폐에서의 가장 이제 근본이 어 어쨌든 비트코인. 비트코인이 한마디로 이 근본이라는 거는 어 역사성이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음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거죠. 뭐, 뭐 옷으로 치면 뭐 신생 브랜드들도 많은데 왜 이제 어 명품, 이제 역사가 오래된 브랜드들이 어 퀄리티도 훨씬 좋고 뭐 비싸고 그런 이유가 아무래도 그 역사성을 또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. 그 시간의 흐름에 따른 그 세월의 흔적이랄까, 아무래도 뭐 그런 거가 비트코인에도 저는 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선 이제 근본, 가장 근본이 되는 비트코인에 이제 주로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사실 이 화폐라는 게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디지털 화폐라고들 많이 하잖아요. 화폐 역사를 보면 되게 재밌어요. 진짜 이제 예전으로 돌아가면 원래 이제 화폐의 역사가 조개에서부터, 원래 조개로 이제 뭐 막 거래를 했잖아요. 조개를 주고받고 하면서. 그러다가 이제 금, 금으로 넘어왔고, 금에서 이제 종이 화폐로 넘어왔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디지털 화폐라고 해가지고 뭐 비트코인이라는 게 나왔는데, 이 화폐의 변화, 역사를 보면 예전에 쓰던 화폐들이 이제 점점 망하고 다른 화폐로 넘어가는 데는 다 뭔가 이유가 있어요. 예를 들면 뭐 조개는 너무 어 뭐 모양도 일정하지 않고 너무 어 개수도 너무 많고 이제 그런 것들, 그리고 이제 뭐 금은 가지고 다니 가지고 다니기가 어렵다는 점, 이제 그리고 지금 종이 화폐의 가장 문제점은 이제 아무래도 종이는 직접 원하는 만큼 찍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는 점, 어, 그런 것들에 이제 보완 보완이 되고 점점 발달이 되고 진화를 된 게 이제 디지털 화폐로 넘어와서 비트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제 거기에서 이제 비트코인의 가장 강점인 어 인플레이션이 안 생긴다는 거, 어, 요게 저는 진짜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하면 사실 기존의 예전의 화폐들이 다 망해왔던 이유가 제일 큰 문제가 어쨌든 인플레이션이었어요. 인플레이션. 그러니까 화폐 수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계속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가 관건이었는데, 이 비트코인은 이천백만 개라고 이제 수량이 한정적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사실 인플레이션이 잘 발생하지 않죠. 네, 그런 것도 있고. 그래서 어, 비트코인이 앞으로 새로운 패러다임의 화폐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라고 어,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
그렇다 해서 막 제가 비트코인 엄청난 막 신봉자라서 비트코인 평생 가져가야 된다, 막 전재산 다 비트코인 막 사놔야 된다, 이런 거는 절대 아니고요. 어, 그리고 어, 제 채널은 비트코인을 투자 권유하고 어, 사라고 하는 채널도 아닙니다. 아, 비트코인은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어, 구매를 하시더라도 투자를 하셔야 되고, 그리고 항상 구매하시기 전에는 꼭 본인이 직접 알아보시고 공부를 충분히 해보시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가격 변동에 또, 어, 버틸 수 있다, 적응하실 수 있다라고 하시면, 어, 구매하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오늘, 어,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또, 어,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